계속 하고 싶어서 재계약을 <laughs> 한 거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피홀 베이커리 신정호점 점주 허소영입니다. 지금 2020년 8월에 오픈했으니까요. 지금 3년 조금 안 됐어요. 처음에 계획은 없었고요. 저희가 이제 신정호라는 그 호수, 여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 관광단지인데 여기 주위에 카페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쪽쯤에 뭐 음식점이나 뭔가를 할까 생각하다가 카페가 많이 들어오니까 우리도 카페를 좀 해볼까? 그런 생각에 여기저기 보다가 커피홀 보고 하게 됐어요. 컨셉도 마음에 들었지만 일반 프랜차이즈하고 조금 다르게 기존에 있던 뭐 매장 인테리어라든지 매장 운영 방식 자체가 조금 변형 가능한 점이 많아서 그런 거, 예를 들어서 뭐 일반 프랜차이즈의 뭐 이런 부분은 마음에 드는데 어떤 부분은 또 아, 나는 이런 부분이 싫다, 이렇게 변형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조금 수정 가능한 점에 마음에 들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메리트는 아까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 변화가 가능한 점, 그런 게 가장 크게 제일 큰 점이죠. 가장 장점이자 뭐 운영하면서 가장 편안한 점이죠. 예를 들어서 뭐 프랜차이즈는 전국이 동일하게 진행돼야 하는 게 사실은 원칙이잖아요. 근데 원칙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우리 매장은 뭐 베이커리라든지 뭐 이런 게 좀 더 나았으면 좋겠어요 하면 그거에 맞춰서 이제 좀 개발해 주시고 실제로 또 그렇게 해주시고, 또 그런 부분, 또 음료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는 시즌이 끝나도 끝났지만 좀 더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면 이제 저희 그 일반점하고 특수점을 좀 분리해서 그런 부분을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 좀 운영하는 데 좀 편했었어요. 잘 나가고 있는 제품이 단종되고 그만해요, 더 이상 안 나오고 손님들은 원하고 이러면 아무래도 저희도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사실 프랜차이즈라는 개념은 그게 맞지만 그래도 좀 매장마다 가지고 있는 특색이 좀 다르니까 그런 걸 맞춰주신 거에 좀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보통 일반 매장 좀 작게 소규모로 운영되는 그런 매장들하고 저희처럼 이제 좀 규모가 좀 크고 뭐 지역이 뭐 관광단지라든지 이런 그 위치상으로 좀 다르게 있는 매장들을 일반하고 특수상권으로 분리해서 인지하고 운영하는데 좀 다르게 도움 주셨던 거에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즌 때마다 저희가 사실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을 캐치해서 공정서도 만들어주시고, 네, 거기에 이제 음료 만들다 보면 비주얼도 그렇고 뭐 시즌에 맞는 음료들 아니면 디저트들 다 어울리게 잘 만들어주시는 것 같고요. 사실은 프랜차이즈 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뭔가를 할 수 없어서 하는 부분이 크거든요. 저희가 개인적으로는 생각할 수 없고 개발하지 못하는 것들을 알려주시고 도움 주셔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기억나는 것 중에 저희 그 벚꽃 봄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핑크빛에 이제 생크림 올라가고 그거 뭐죠? 그 과자 같은 그 이거 휘핑 쳐서 만드는 그게 이제 쭉 나왔었고 그거 막 뿌리고 막 예쁘기도 했고요. 맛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음료가 최대한 좀 흐트러지지 않고 <laughs> 모양이 좀 보존되면서 그런 음료들은 했을 때 반응도 좋았고 그리고 그 시즌에 맞춰서 또 꼭 시즌이라기보다 그때그때 유행하는 그 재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음료는 아니지만 뭐 한동안 또 얼마 전에 베이커리 막 소금빵이 유행하고 이러면 나와요. <laughs> 그래서 너무 다행이고 <laughs> 그리고 음료 같은 것도 아 요즘은 뭐 무슨 뭐 티에 이런 거 들어가는 게 괜찮은가 보다. 다른 이제 프랜차이즈나 아니면 개인 카페들에서도 그런 게 있으면 또 금방 또 그런 게 나오고 그런 거를 계속 만들어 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네, 감사하게 생각하죠. 어쨌든 운영하는데 뭔가 이슈는 있어야 하니까 항상 그런 거는 뭐 대체적으로 만족하고 있어요. 저희 같은 지역은 또 커피만 팔아서는 이게 뭐 좀 앉아서 쉬면서 좀 시간을 가지고 계실 수 있는 그 매장이기 때문에 베이커리나 디저트가 없었으면은 저희도 커피만 음료만 했으면 아마 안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여기서는 뭐 일반 시내나 도심에서 그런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뭔가 찾아와서 커피도 마시고 시간을 보내러 오시는 분들, 특히 주말에는 대부분 그런 분들이 더 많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놀러와서 커피를 테이크아웃 해가지는 않으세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음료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죠. 그래서 디저트, 뭐 인근에서 식사하시고 디저트라든지 아니면 베이커리류가 있어야 좀 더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꼭 필요했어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이런 특수점에서는 그런 걸 같이 진행하셔야 뭐 매출에도 물론 큰 도움이 되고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희도 사실은 규모가 그래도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근데 뭐 특히 베이커리 같은 경우는 저는 처음에 빵을 해야 된다고 해서 베이커리가 있다고 해서 막 밀가루를 사다가 <laughs> 막 반죽하고 막 이걸 또 막 넣었다가 뭐 어떻게 하고 막 그런 거에 막 이미 벌써 겁을 먹었었는데, 일단 저희 발주하는 것들이 이제 생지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거를 그런 반죽을 통해서 이제 그 과정 자체가 복잡하지 않고, 복잡하진 않은데 일단 결과물은 굉장히 뭔가 많이 돼 있는 것 같은, 많이 뭔가를 정성을 쏟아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을 받게 <laughs> 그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일단 그런 과정이 그 오전에 오픈해서 빵을 만드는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됐다고 봐요. 그래서 쉽다고 느꼈고, 음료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공정서가 자세하잖아요. 자세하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에 그 직원분들이나 알바분들이 새로 들어왔을 때 그 일반 기본 음료 교육 이외에 그 신메뉴 같은 경우도 따로 뭐 특별히 교육을 할 필요는 없을 정도로 그람수라든지 뭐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그 순서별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었고요. 그리고 시즌별로 이렇게 나오는 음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시즌 베이커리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저는 생각돼서 쉬웠습니다. 평일에는 가지수가 한 8가지, 9가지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디저트로 나가는 거, 뭐 허니브레드나 케이크 종류 있어요. 그리고 평일에는 오전 일찍 오픈 전에, 오픈 시간에 맞춰서 베이커리 나올 수 있게 한 번만 하고요. 주말에는 오전에 한 번, 그리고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두 번으로 나눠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말 메뉴는 이제 평일보다 좀 가족 단위로 아이들도 오고 이러니까 좀 그 시즌에 맞게 나오는 메뉴들, 뭐 좀 딸기가 많이 들어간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좀 보여지기에 좀 예뻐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도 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주중보다는 종류가 더 많아지죠. 개수도 많아지고. 네, 아니 주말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저희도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런 계산을 못 했었어요. 잘 몰라서 그냥 만들어지는 대로 다 만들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양이 많아서 남게 되고, 남는 거를 처음에는 기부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전부 다 소진하는 경우도 있고, 개수가 이제 많지는 않지만 몇 가지 남으면 다음날 할인해서 판매해요. 다음날 오전에. 근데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이게 페스츄리 생지라서 그런지 다음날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네, 일반 빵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하루 지나니까 되게 맛이 좀 별로다. 뭐 아니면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워낙 빵을 좋아했었는데 <laughs> 하루 지나면 그 빵 맛이 안 날 것 같고 그랬는데, 이게 생지 자체가 페스트리 생지다 보니까 금방 이렇게 막 물러지거나 변형되거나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특히 그 크로아상, 그리고 크로아상으로 만드는 뭐 러스크나 이런 종류들은, 그런 거 이용한 종류들은 다음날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거가 먼저 소진되는 경우도 있어요. 다음날 빵이 어느 정도 조금 남았다 싶으면 그걸 먼저 이제 알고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고. 운영하다 보니까 아, 주중에 오는 손님과 주말에 오는 손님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됐죠. 그러고 나서 주중에는 이 근처에 저도 잘 몰랐었는데 이제 대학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 회사원들이 있고 또 뭐 공장들도 있고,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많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오시는 분들이 주중에 이제 일하시니까, 아니면 이제 거의 뭐 교수님들이나 교직원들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 걸 알게 돼서 그분들을 포커스로 잡으려면, 그래서 이제 업무 제휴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업무 제휴라는 건 다른 건 없고, 저희 카페를 어느 인접 어느 대학에 홍보를 해주시면 거기에 이제 교직원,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학 구성원이죠. 구성원들, 뭐 그럼 학생도 될 수 있고, 뭐 청소하시는 분도 될 수 있고, 그런 교직원들, 교수님, 그런 분들이 이제 와서 학생증이나 뭐 인증해 주시면 20%씩 할인을 해드렸어요. 근데 사실 20% 할인해드리는 게 저 입장에서 작진 않아요. 작진 않지만 뭐 그분들이 계속 꾸준히 오시기만 하면 그 숫자가 또 많잖아요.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많지 않았고요. 지금은 1년 반 정도 진행했는데 그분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커피홀 신정호점 이렇게 해서 사내에서 홍보를 해주시고, 그리고 직장인 같은 경우는 주중에 내가 밥을 먹고 커피 한 잔을 매일 먹어야 되는데 이왕이면 할인해주고 나를 알아봐주는 그런 데가 좋잖아요. 네. 그 자주 오시는 분들이 거의 매일 주중엔 들리시다 보니까 저희는 항상 이제 웬만하면 손님들 기억을 하려고 하죠. 그러면 이제 주중에 좋은 거는 어서 오세요, 커피홀입니다, 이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먼저 돼요. 그만큼 이제 오시는 분들이 계속 주중에 오시기 때문에.
그리고 주말은 그분들은 이제 식사하고 커피하러 오시기 때문에 베이커리가 그래서 주중보다 주말이 더 많은 거예요. 주중엔 좀 커피 종류가 더 나가는 거고, 주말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인들 쉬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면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 그러면 이제 가족 단위로, 그러면 조금 늦은 점심부터 오후 늦게까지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고, 그런 분들을 받으려면 이제 자리도 사실 조금 저희 같은 특수점은 2명, 4명 앉는 자리 말고도 뭐 6명, 8명 앉을 수 있는 자리가 필요해요. 그런 자리를 만약에 하실 분들은 <laughs> 그런 자리가 있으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막 10명, 뭐 8명, 뭐 식구들이 모이면 그렇게 되니까 그런 자리가 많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어차피 처음부터 규모 때문에 그런 큰 자리들이 있어서 돈 받은 것 같아요. 주변에, 내가 나의 상권 주변에 뭐가 있는지, 그리고 저 집은 되게 잘 되는데 뭐 때문에 잘 되지? 거기 가서 보는 것도 중요한데 그 집에 오는 손님층이 우리 집에 또 같은 층이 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거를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어쨌든 이거는 매출이 가장 중요하고 장사잖아요. 어떤 층이든 많이 오기만 하면 제일 좋은 거예요. 그거를 좀 저도 몰랐는데 우리는 좀 이렇게 여자들이 이렇게 많이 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난 이렇게 좀 꾸미고 싶다. 아니면 나는 이런 사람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 근데 그런 고객이 내 주위에 없을 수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이 신정호 인근에서 여기는 왜 이렇게 남자들이 주중에 많아요? 젊은 분, 나이 드신 분, 나이가 더 많이 드신 분, 남자들이 많아요. 그렇다고 여자들이 안 오는 건 아닌데 보면 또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를 생각하다가 업무 제휴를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오든지 손님이 많이 오는 게 가장 중요하죠. 아동미술협회에 계신 그 학원생들 작품들을 이제 전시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양쪽에 전시했는데 이런 게 또 뭐가 되냐면, 이거는 전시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내 그림이 어디 전시돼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 아들, 뭐 딸이 작품이 있으면 가야 됩니다. 엄마 혼자 오진 않겠죠? 그러면 주말이 되면 아이 손을 잡고 그림을 보러 와요. 근데 그게 매출에 도움이 되겠죠. 네. 일단 첫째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서 주말 활용하고, 시내에 있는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사람들을 좀 끌어낼 수 있는, 따로 이제 공간 활용해서 북콘서트나 아니면은 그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어떤 음악 동아리 그 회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작게 콘서트 같은 것도 하시고요. 또 겨울에 모임을 하시면서 그런 분들도 콘서트, 제가 생각하던 범위보다 되게 다양한 콘서트들이 <laughs> 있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이제 그걸 처음 알았는데, 그리고 일반적인 뭐 세미나 뭐 그런 것도 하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더 활성화될 수 있게 좀 많이 공간을 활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은지, 그냥 단순히 그냥 카페를 하고 싶다, 아니면 뭐 커피홀이 창업비가 되게 적고 뭐 좋대, 뭐 그런 거보다 <laughs> 내가 뭐를 더 잘할 수 있는지를 좀 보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상권이 뭐가 있는지 보시면 어떤 걸 선택해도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으면 본사에서 아무리 많은 도움을 줘도 활용을 못해요. 그걸 많이 하고 정리하고 주변 상권 보고 공부해야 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하면 되게 쉽게 다른 프랜차이즈보다 커피홀 좀 쉽게 창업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비용 면에서도 마찬가지로 규모가 작은 건 작은 거대로, 큰 규모는 큰 규모대로 내가 좀 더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잘 판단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 베이커리를 꼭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